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개구쟁이 뽀로로 눈 덮인 똥말 꼬마 펭귄 나가신다. 언제나 즐거워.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? 뽀로로를 불러봐요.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
맛있게 드세요. 준우도 간다. 준우도. 오, 준우 최고.
노는 게 제일 좋아.
시아도 주자. 시아도 드리자.
친구들 모여라.
우와.
언제나 즐거워.
맛있어요?
개구쟁이 뽀로로 눈 덮인 똥말
오늘 아이들이랑 함께해서 즐겁게 노는 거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좋습니다. 선생님들 수고 너무 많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애들 다 친구들하고 노는 모습 보니까 잘 왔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애들하고 저도 덩달아서 너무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짠! 비가 오는데도 많은 분들이 같이 좋아서 키즈카페 와서 놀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이런 행사 너무 좋습니다.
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아이들 모습 이렇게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선생님들의 이제 너무 힘든 걸 노고를 이렇게 직접 경험하니까 이제 앞으로 선생님들께 잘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 제가 더 신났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
비가 안 와요. <laughs> 너무 좋죠, 어머니. 또 재밌게 놀았어, 더해. <laughs>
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.